여러분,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남한은 공산화 돼가고 있다. 그리고 문재인은 남한의 공산화를 바라고 있다. 뭐 이런 글을 봤어요. 그래서 아니 요즘 이런 게 아직도 있나? 굉장히 신기해서 영상을 올려요. 전 솔직히 이런 게 거의 없어진 줄 알았어요. 아니 우리나라가 무슨 공산화가 됩니까? 진짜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말이 안 되지만 정말 모르셔서 그런 주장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올립니다. 우리나라가 절대 공산화 될 수 없는 이유 첫 번째, 우리나라는 북한에 비해서 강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더 강한 나라인 건 검증할 필요도 없는 팩트죠. 자, 여기서 부자 나라와 덜 부자인 나라의 통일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서독과 동독의 통일이 있었죠. 서독은 자본주의였고 동독은 공산권 국가였습니다. 동독은 공산주의라기보다는 공산권을 위시한 일종의 사회주의였죠. 아무튼 결과적으로 부자 나라였던 서독의 주도로 통일이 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자본주의와 민주주의가 이겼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볼게요. 지금 중국과 대만이 서로가 서로의 영토를 자기 영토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대만도 그 큰 중국 땅덩어리를 다 본인의 영토라고 말을 하고 있고, 중국도 그 작은 섬나라 대만을 자기네 영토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을 못하고 있지만 대만과 중국도 사실상 분단이 된 국가입니다. 서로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 것도 그렇고 언어와 민족이 같은 거 이런 것도 보면 굉장히 한국과 북한과 유사해요. 만약에 이 둘이 통일이 된다고 칠게요. 정말 어렵겠지만 둘이 합의를 하고 서로 통일의 필요성을 느껴서 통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복잡하게 추측을 하지 않아도 중국의 주도로 대만이 흡수 통일을 한다는 그런 시나리오를 가장 설득력 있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주도한 통일로 끝이 나겠죠? 여러분도 이유를 알고 있을 거예요. 중국이 강하고 대만은 약하니까 중국이 대만을 흡수해서 통일하는 시나리오로 진행이 된다고. 근데 이 경우를 볼게요. 그럼 사회주의가 민주주의를 이긴 모양이 돼요. 대만은 어쩔 수 없이 민주주의를 버리고 사회주의로 강제로 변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공산권 국가가 민주주의 국가보다 우월해서 중국이 대만을 흡수 통일을 하는 건가요? 공산권이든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자본주의든 결국 약자는 강자에게 잡아먹히는 게 당연한 겁니다. 통일에 있어서 사상이나 체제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강한 자가 사회주의였다면 사회주의가 이기는 거고, 강한 자가 자본주의였다면 자본주의가 이기는 거겠죠. 둘째로 우리나라는 베트남과 다르다. 이거는 첫 번째 것과 이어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보수들의 전형적인 레퍼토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상황이 베트남이 공산화 돼가는 상황과 매우 비슷하다. 우리나라는 부자고 북한은 거지고, 그리고 남베트남은 부자였고 북베트남은 거지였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거지 국가가 통일을 해냈죠. 부자 나라가 가난한 나라에게 당했습니다. 남베트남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부유했고 전쟁할 때는 미국의 지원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수들은 부자 나라가 가난한 나라에게 먹혔다. 그리고 미국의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패배했다. 이런 단순한 두 가지 사실, 배경은 전혀 고려를 안 한 채 베트남과 한국이 똑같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거 말씀드릴게요. 베트남은 한국과 전혀 다릅니다. 상황이 전혀 달라요. 뭐 우리나라 베네수엘라 꼴난다, 베트남 꼴난다 뭐 이러는데 상황이 전혀 다른데 결과가 어떻게 똑같이 나오겠어요. 베트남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나라를 방어할 최소한의 국방력이 없었어요. 고위층들이 굉장히 썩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철수한 이후에 북베트남이 다시 전쟁을 걸었고 그때 남베트남은 방어할 능력이 없어서 패배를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상의 무력 통일인데 부자 나라와 거지 나라의 통일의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강자와 약자의 통일로 보는 게 합당하다고 봅니다. 보통 돈이 많고 부자이면 강자고 돈이 없고 거지면 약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게 맞고요. 근데 만약 부자 나라가 군인이 한 명도 없고 그리고 거지 나라가 군인이 십만 명이 있다. 평화가 유지되는 순간 돈이 많은 쪽이 항상 강자고 갑입니다. 그러나 전쟁을 벌이는 순간 군인이 한 명도 없던 부자 나라는 을이자 약자가 되고 전쟁을 거는 거지 나라는 십만 명의 군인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강자가 됩니다. 전쟁 나면 돈 많은 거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군대만이 자신의 나라를 지켜줍니다. 돈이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천년 전에 송나라가 딱 그렇습니다. 중국에 있는 송나라는 굉장히 부자 나라였고 전 세계 지디피의 뭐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차지했다는, 그때 이미 석탄을 썼고 산업혁명 이전에 가장 많은 미세먼지가 나왔던 때가 바로 송나라 때라고 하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송나라의 수도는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었다고 해요. 근데 딱 한 가지, 군사력이 너무 약했습니다. 너무 약해서 주변에 고려라든지 북방 이민족들 항상 조공을 하면서 평화를 얻어왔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몽골에게 망했습니다. 돈이라는 부분만 보면 송나라는 강자였고 몽골은 약자였지만 전쟁이라는 부분에서 몽골은 강자였고 송나라는 약자였습니다. 돈은 많지만 군사력이 없어서 필연적으로 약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강자가 약자를 제압하는 건 당연한 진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북베트남도 돈은 없었지만 전쟁을 건 순간부터 군사력으로는 우위에 있었고 강자인 북베트남이 남베트남 약자를 흡수 통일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를 볼게요. 우리나라가 무슨 징병제를 폐지하고 무기를 갖다 팔고 군사력을 줄이려고 합니까? 현재 우리나라는 돈으로도 북한보다 강자이지만 군사력으로도 북한보다 강자입니다. 송나라라든지 남베트남 사례를 꺼낼 게 아니에요. 남베트남은 군사력으로는 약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약점을 파고 들어서 결국 북베트남이 이긴 거죠. 북한에게 있어서 파고들 어떤 약점도 대한민국에 없어요. 돈도 딸려, 전쟁도 못 이겨. 어떻게 북한이 우리나라를 공산 통일한다는 거죠? 저는 이게 굉장히 이해가 안 갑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통일을 목전에 뒀거나 아니면 통일을 한 이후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 통일 한국의 지도자가 만약에 북한 측에서 나온다면 우리나라가 공산화 되는 건 시간 문제다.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평화롭게 전쟁 없이 통일을 했다면 지도자를 선출을 하겠죠? 그럼 지도자를 뽑을 선거를 해야겠죠. 만약에 북한이 선거제도를 없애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 쪽에서는 통일을 해줘야 될 이유도 없고, 그렇게 실제로 통일을 해준다면 미국이나 국제사회에 엄청난 비난을 받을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굉장히 제살 깎아먹기예요. 우리나라가 얻고 있던 이 풍요를 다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쪽에서는 그걸로 양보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쨌든 저는 선거를 반드시 할 거라고 보는데, 그 선거를 하게 된다면 당연히 남한 측이 밀어주는 지도자가 선출될 확률이 높겠죠. 우리는 선거날에 오십 퍼센트가 해외여행을 가도 이천오백만입니다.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항상 다수가 소수를 압도를 합니다. 쭉수 이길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통일한국에는 남한 쪽의 의사가 주로 반영이 될 확률이 높겠죠. 뭐 예를 들어서 북한에 너무 복지 예산이 많이 들어간다, 좀 줄이자 이러면은 과반수가 찬성을 하면 행정부에서 눈치를 봐야 될 거예요. 결국 줄여야 될 겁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하위층은 통일이 되면 하위층에서 중산층으로 넘어갈 기회가 생깁니다. 대한민국의 고졸은 북한의 고졸보다 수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조금이라도 똑똑한 사람을 좀 더 나은 대우를 하고, 그리고 비교를 했을 때 북한 측 인력이 조금이라도 부족하다 이렇게 느낀다면 그쪽이 하위 십 퍼센트를 자연스럽게 차지하게 되겠죠. 이거는 우리나라에 있는 조선족과 탈북민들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언어가 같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고등교육을 받은 한국 국민들과 일정 수준 차이가 있다고 보는 거죠. 우리나라 하위층이 해왔던 이런 걸 북한에서 담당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새로운 시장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얻겠죠. 대한민국의 하위층이 중산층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통일은 박근혜 정부 말대로 대박이 맞습니다. 진짜 최악의 상황이라고 치고 북한에서 쿠데타를 일으켰다고 합시다. 통일한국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국제 여론이 가만히 있을까요? 미국이나 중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공산주의라든지 쿠데타 이런 거는 다 먹고 살기 힘들 때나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지, 풍요로울 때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쿠데타는 명분 없으면 항상 실패를 해요. 일부 국민들의 불만을 가지고 쿠데타를 하면 항상 다수에 밀려서 실패를 하고 제압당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굉장히 풍요로워질 거고, 북한의 공산주의라는 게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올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북한 국민들마저도 자본주의를 선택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치 중국이 자본주의를 선택했듯이 이렇게 지지 기반이 없는 상황에서 쿠데타를 일으키면 당연히 국제적으로 비난을 받을 거고 해결사 미국이 와서 아마 군부 제압을 하겠죠. 중국도 만약 북한에 투자해온 게 많았다면 가만히 있진 않을 겁니다. 쿠데타가 일어나는 순간 돈은 떼먹힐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요. 개인적으로 계속 고민을 해봤는데 한국이 공산화 될 수 있는 시나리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진행이 안 됩니다. 유일하게 진행될 수 있는 건 대한민국이 다시 거지 국가가 되는 것 뿐입니다. 근데 빈곤 국가가 되면은 자본주의나 사회주의 뭐 이런 게 중요한가요? 아무튼 여기서 막히고 저기서 막히고 그래서 결국 남한을 공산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저는 포기를 했습니다. 공산화고 뭐고 통일 솔직히 안 돼도 상관없어요. 빨리 북한 시장이 열려서 우리나라가 좀 더 돈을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합니다. 남한은 국력과 군사력 양쪽에 있어서 북한을 압도하는 강자입니다. 현 상황만 보면 남한의 공산화는 일부 보수 세력들의 꿈속에만 존재하는 일이다. 그런 꿈은 버리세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이루어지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제 꿈속에선 남한의 공산화가 없어요. 결국 진보의 가치를 폄하하고 왜곡하려는 뻔한 수작이 보이는데 뭐 날조, 왜곡 이런 거 일본에서 자주 하는 것 같은데.